된장 넣고, 양파 넣고, 감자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호박 넣고, 된장, 양파, 감자 였어요. 지금 미리, 저는 미리 였어요. 예. 그리고 멸치 다시다 였고, 저는 이렇게 내 방식대로 하고, 예. 아, 맞다. 저는 끓이기 전에는 무조건 저는 그래도 맛있으면 되니까 제가 하는 방식, 여러분 하는 거하고 또 틀리죠. 예, 끓여가지고 방법이 틀려서 그렇지 맛있으면 돼요. 맛있으면. 예, 조금밖에 안 되니까 맞아 다 푸짐해야지. 야, 그 안에. 예. 이거는 꽃다리는 버리고, 저도 버리고, 예, 버리고, 이거 이게 요요. 된장은 한 숟가락 였어요. 한 숟가락. 요 숟가락에다가 한 숟가락 였어요. 그래가지고 팍팍 끓여가지고, 예. 그다음에 파 였고요. 오늘은 저녁 찌개, 된장찌개를 할 겁니다. 일단은 이렇게 담가 놓고요. 잠깐만. 비켜봐. 잠깐만요. 뭐 들어가지 깜빡 잊어먹었어. 풋고추. 지금 안 매운 거거든요. 원래 매운 거여야 맛있는데, 예, 오이고추, 지금 오이고추 사왔어요. 예. 아이고, 잠깐만. 오이고추를 사왔어요. 오이고추. 안 매운 거. 애들도 먹고, 이렇게 원래 땡초로 해야 돼요. 예. 이 꽃다리는 필요 없으니까, 예. 보이고. 저 찍어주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. 우리 효자. 예, 예. 이렇게 터지도, 예, 맛있으면 돼. 이렇게 풋고추, 오이고추예요. 아, 그리고 오이고추 샀는데 약간 이거 하고 끓이게 놔두고요. 여기. 그다음에 파 다듬는 거.
자, 된장찌개 어떻게 끓이는지 제가 끓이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하고 끓이는 방식이 틀린 사람도 있을 거예요. 방법. 나는 저렇게 안 끓이는데 이렇게 하실지 모르지만, 예, 방법이 다 똑같지는 않아요. 예, 나는 내 방식대로 레시피가 있으니까 맛있거든요. 애들 잘 먹어요. 맛있대요. 예. 이걸 좀 씻고, 예, 씻고요. 이거 좀 지저분하니까, 예, 하고, 예, 배워놓으면 좋아요. 그리고 여러분 방식대로 또 해도 돼요. 이런 방식도 해도 되고, 저런 방식도 해도 되고. 일단은. 와, 맛있는 된장찌개 냄새 벌써 나기 시작합니다. 칼이 잘 안 되네, 칼이. 칼이 안 돼, 칼이. 좀 갈아야 되겠어, 나중에. 칼 항상 조심하세요. 예. 칼이 잘 안 돼. 한번 갈아야 되겠어요. 힘이 들어가, 힘이. 칼이 잘 돼야 요리가 재밌는데. 예. 끓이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넣고 파였어요. 대파. 그다음에 조금 더 끓으면 조금만 두부 여는 데까지 하고, 두부 여는 데까지만. 예. 마지막에 두부 한번 여야 되죠. 두부 한 번만. 두부 한 번만 넣고, 잠깐만, 두부만 넣고, 그럼 이제 끝났어요. 두부. 너무 많으면 또 넘칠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조금 졸여서. 지금 끓거든요. 끓을 때 팍팍 집어넣어요. 예. 너무 많다 생각하지 마. 예. 그 다음에 저는 이게 마지막이, 진짜. 이게 마지막이에요. 저는 이게 너무 허옇잖아요. 맛이 없잖아요. 맛있게 보려고. 두부 크면 이게 막 숟가락으로 자르면 돼. 푸짐해야 돼. 이건 국이냐, 된장국이냐, 찌개냐, 이게 원래 국물 졸아야 되는데, 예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, 조금만 해가지고 이제 끝났어요. 예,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땡. 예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많이들 눌러주세요.